적의 공격까지
좋았어. 이제부턴 진지 모드.
<laughs> 뭐야?
함께 싸우게 되어 진심으로 영광입니다.
그게 아니라 조합이란 게 있잖아. 응. 야, 잘해.
나 바지 때 마음에 드는데?
디바 한복이야? 네.
아, 하나 재운다? 봐봐.
파레시 파레시 파레시.
그래?
아, 이거 못됐다. 미안. 야, 거기 그러고 있으면 안 되지.
파라피.
야, 저기 자리야 1배.
디바 스턴 디바 스턴 디바 스턴.
야, 너 거기 뭐하냐, 너?
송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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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잡아줘.
아!
송하나 짤 송하나 짤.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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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
야, 야, 디바야, 뒤로 와.
야, 우리 디바! 우리 디바 뒤진다.
야, 맥크리 힐 줘.
파라 필인데 아.
야, 자리야, 자리야.
야, 자리야, 자리야.
옆에, 옆에, 옆에. 자리야, 옆에 있잖아.
오른쪽 오른쪽 방아요.
야, 파라, 왜 이렇게 혼자 갔어? 맘 아프고.
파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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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 파라 필. 다리 위에 누나 P28 P28.
야, 맥크리 죽었다.
야야, 맥크리 파라 좀.
오케이, 파라컷. 야, 잔다. 아이, 피곤해 보이네.
미안합니다.
아, 아.
야, 부활 없어, 씨부럴.
야, 우리.
아,
하나, 너 무적이야. 힘들다.
시스템 정상 작동.
오, 맥크리 나이스.
나 이제 궁 끝나. 좆됐어. 좆됐어, 됐으네.
막았는데? 기다렸어.
오.
자리 잡어. 다 왔어.
내가 서 있는 자리가 곧 자리요.
힐 받았지?
아, 파라 우리 팀이구나. 파라 싸움. 파라 스턴이가 뭐 뛰었는데 방금 잘못 봤네. 파라공 아 내만 맞았어.
아,
그대로 맞았네. 메르시 짤.
야, 나 죽겠다. 아.
이나사 짤.
야, 잠깐만, 일단. 아, 씨발. 아, 이게 와.
야, 야. 야, 맥크리
야, 맥크리 개잘해.
자리야 필 자리야 필이야.
잘해. 야, 맥크리 개 잘해.
아씨.
우리 맥크리.
맥크리 못해요.
힐 좀 주세요. 힐 좀 주세요.
야, 나 가고 있당.
아, heal pack 먹었어, heal pack 먹었어. 일단 먹었어.
날아 날아.
파라, 파라, 위에 파라, 파라키. 이쪽에 맥클이 돌았어.
야야.
석양 오른쪽 위에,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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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 바로 죽었어.
아, 파라 한 대. 아, 내가 잡았어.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나 간다.
야, 송하나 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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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나이스.
자리야, 자리야.
야, 자리야 붙어, 자리야 필.
자리야 피해, 자리야 피해. 나이스.
나이스.
야, 다시 자리 잡어.
30초, 30초.
아, 야, 다시 자리 잡아.
한 번 남았다.
잘 잡아야 돼.
석양 70.
야, 맥크리 heal pack 애들 뭐다. 야, 맥크리 오른쪽 혼자 들어갔어요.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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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아니, 아니, heal ban, heal ban. 자, 그, 정말 이름 뭐야? 디바 피해, 디바 피해.
야, 파라.
디바공, 디바공, 좋아, 좋아, 좋아.
야, 디바 자.
디바, 저.
야, 디바 놔둬.
아, 파라공 맞았어. 아, 정방으로 맞았네.
파라 파라 개피야.
하늘에서 정의가 빗발친다.
이거 뭐야?
동시 처치. 아직 죽기 힘들다고.
메르시 컷.
나이스.
나이스.
<laughs>
어그로 만나면 너 숨도 못 쉬어.
내가 있는데.
환자. 나도 맥크리 잘해.
힐러 먼저 자르는 자세 아주 좋았어.
동시 처치.
오졌어.